폐지예요?
예.
이거 처음 나온 이야기예요. 언론에 보도됐습니다. 제가.
향후에 폐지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일단 우선 선발 제도를 어, 보완을 해서 전에는 면접도 안 하고 그냥 어, 했는데 지금은 일단 면접까지는 넣고 향후에는 수시 우선 선발 제도가 공연히 저희들은 음, 이 제도의 합리화를 위해서 또 다양한 학생들 뽑기 위해서 이 제도를 했는데 막상 결과적으로 어, 특목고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고 또 공연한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예, 없애기로 제가 결론을 내렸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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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시만. 요 처음 말씀하신 그 공개하시는 게 이천십오 년도에는 수시 우선 선발 없애겠다는 것은
예? 이천십오 년도가 아니고 이게 이, 이 일련의 그 프로세스가 어, 대, 대교육에 입장 공개된 거는 공개도 받아야 되고 승인도 받아야 되고 이천십칠 년부터는 저희들이 승인 필요 없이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 그러나 분명한 거는 제가 저기 저 어, 입학관리본부 어, 어, 하고 합의를 해서 제가 이거 수-, 말씀의 소지가 있는 수시 우선 선발 제도는 향후에 없애겠다고 결정을 했습니다.
어, 아, 육 년도, 아, 예, 예. 예, 예. 네네. 네. 네. 아, 이, 이천십육 년도 입시부터 없어진다 라고 이해해야 됩니까?
예. 예. 예.
아, 아, 아까